반갑습니다. 매력 있는 남자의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여자한테 말할 필요가 없는 5가지는 무엇이 있는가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 남자분들이 여자랑 애프터를 하면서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말을 함으로써 자기의 매력을 반감을 시키는데요. 제가 이 템포를 어떻게 아냐면은 회원분들이 저한테 애프터 녹음본을 보내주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여자랑 애프터 하면서 발생했던 일들을 이제 녹음을 해서 저한테 피드백을 받거든요. 제가 평균적으로 그거를 일주일에 한 10개가량은 받는 것 같아요. 정말 힘든 작업이에요. 왜? 애프터 녹음본이 최소한 1시간인데 그거 10개를 다 들으려면 정말 한 주가 부족해요. 아무튼 근데 제가 이거를 듣다 보면은 이럴 때가 있어요. 여기서 이런 말을 왜 하는 거지? 여기서 이런 반응을 왜 보이는 거지? 라고 생각 드는데, 그럼 제가 물어봐요. 회원님, 여기서 이런 반응을 왜 보이셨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제가 그랬나요? 라는 말을 해요. 즉, 여러분이 여자한테 쓸데없는 말을 하는 거는 내 의도에서 나온 게 아니라 평상시의 습관이나 이런 게 굳어져 가지고 무의식적으로 여자한테 그런 말을 뱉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말이 쌓이고 쌓일수록 여러분의 매력은 반감돼서 나중에는 상품 가치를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5가지에는 무엇이 있는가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가 직접적인 DHB예요. 자, DHB는 픽업에서 높은 가치를 증명한다는 건데요. 이 DHB의 실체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정말 나 잘난 사람이다, 나 앞으로 미래의 가능성이 있다 라고 여자한테 직접적으로 어필할수록 여자는 여러분한테 상품 가치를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정말 잘난 사람들은 오히려 겸손하고 자기 막 돈이나 명예나 부나 이런 거를 여자한테 직접 전달하지 않습니다. 다만 대화하는 태도나 이 남성한테 발산되는 아우라나 자신감이나 뭐 바디랭귀지나 전달력이나 이런 걸 통틀어서 여자는 이 남자의 사회적인 가치를 어느 정도 짐작한다는 거지, 여러분이 아, 나 1년에 얼마 벌어, 시계가 롤렉스야, 이럴수록 여자는 여러분을 낮은 가치를 소유한 남자로 규정을 짓게 돼요. 왜? 얼마큼 사람이 가진 게 없고 얼마큼 내적인 매력이 형성되지 않았으면은 이것만을 자랑할까? 얘는 뭐 돈 외에는 정말 자랑할 게 없는 거구나. 근데 여러분이 정말 내 가치를 직접적으로 어필했어. 나 돈 많아. 막 시계가 이래. 가끔씩은 여러분을 좋아하는 여자가 걸릴 거예요. 누구? 여러분이 그렇게 싫어하는 세 글자, 김치녀가 여러분한테 걸리게 됩니다. 근데 남자의 재정적인 능력만 보는 여자를 만나고 싶지 않은 거라면은 여러분이 실제로 높은 가치를 소유를 했더라도 조금만 참아요. 네. 그냥 그거를 내가 직접적으로 어필하지 마세요. 직접적으로 어필해서 걸리는 여자는 정말 남자의 재정적인 능력만 보는 그런 김치녀가 걸리게 됩니다. 여러분 김치녀 그렇게 욕하는데 여러분의 그런 태도가 김치녀를 지금 계속 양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연애 경험이 없다는 것 또한 말하지 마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 나이가 30살이라고 칠게요. 30살이라고 치면은 여자가 여러분을 만나러 올 때 이 30살이 가져야 할 능력치를 기대를 하고 옵니다. 그 능력치가 재정적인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사람을 상대하는 능력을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온다는 겁니다. 아, 이 남자가 30살이니까 어느 정도 어색한 분위기를 주도할지 알겠지? 어느 정도 대화를 리드할지 알겠지? 배울 점이 있겠지? 이런 거를 기대를 하고 나온다는 거죠. 왜? 이런 게 있잖아요. 뭐 20살에 실패를 해. 20살에 철없이 행동을 해. 그러면은 아, 젊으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하지만 30살에 철없이 행동을 해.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아, 쟤 나이도 많은데 왜 그래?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즉, 내 나이가 올라갈수록 이 사회적인 기대치라는 게 반드시 발동을 한다는 것인데요. 여러분이 굳이 나이가 많은데 나 연애 경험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런 기대치를 완전히 무산시킵니다. 아, 얘는 그러면은 최소한 이 나이에 가져야 할 사람을 상대하는 능력치가 많이 결여가 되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사람은 원래 긍정적인 것에 예민하기보다는 부정적인 것에 예민하다고 합니다. 즉, 그 순간 여러분의 장점이 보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단점만이 더 도드라져 보인다는 것이죠. 이것은 결국 여자랑 만날 때 여러분한테 손해가 됩니다. 그 다음이 과거에 만났던 상대를 욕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정말 바람둥이 여자를 만날 수도 있고요. 어장관리 연애를 만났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걸 굳이 말하지 마세요. 왜 말하지 않냐? 일단 여러분이 과거에 만난 상대를 욕하면은 여자분들은 필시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이 남자는 나랑 잘 안 되면은 또 다른 여자한테 쪼르르 가가지고 또 나를 까내리겠구나. 이런 남자를 보고 과연 높은 가치를 소유한 남자라고 생각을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있죠. 여러분은 혹시 유유상종이라는 사자성어를 아세요? 같은 깃털을 가진 새끼들끼리 모인다는 겁니다. 즉, 여러분이 과거에 안 좋은 연애 경험을 많이 말할수록 얘도 이런 사람이다 라고 규정을 지어요. 왜? 유유상종이니까요. 똥은 똥끼리 만난다고 여러분이 안 좋은 연애 경험을 말할수록 여러분이 점점 더 똥으로 보이는 신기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차라리 과거에 만났던 여자들이 정말 안 좋은 여자였어도 차라리 그녀를 좋은 여자로 말해주는 게 유유상종이라고 해서 아, 이런 여자를 계속 만난 거 보니까 얘 정말 괜찮은 사람이겠구나 라고 느낀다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거 하지 마세요. 막 예를 들어서 아, 내가 만난 전 여친은 제가 돈을 못 쓰게 했어요. 다 자기가 사더라고요. 이런 거는 그냥 여러분이 김치나무로 보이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자랑 만났을 때 여러분이 이 여자를 한 번 더 보고 싶으면은 이 구두로 2차 애프터를 잡는단 말이죠. 다음 주에는 뭐 밥을 먹자, 다음 주에 드라이브 하자, 다음 주에 뭐 술을 마시자, 이런 거 좋아요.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면은 그냥 좋아한다 말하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이거는 피하세요. 너 시간 될 때 보자. 다음 주에 술 마시자. 너 시간 언제 돼? 그때 내가 맞출게 라는 말은 피하셔야 돼요. 시간은 조율을 하는 거지 상대한테 일방적으로 맞추는 게 아닙니다. 일방적으로 맞췄을 때 어떠한 부작용이 발생하냐면은 여러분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가 시간 될 때 내가 맞출게 라는 말을 하면은 본능적으로 여자는 자기가 편한 시간대를 말하겠죠. 남자가 맞춘다니까. 처음에는 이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 여자의 시간에 일방적으로 맞추는 만남이 여러 번 거듭되면은 여러분의 상품 가치를 잃어버려요. 사람은 누구나 내가 남는 짜투리 시간만 골라서 맞춰서 오는 사람한테 높은 상품 가치를 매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누구나 갖기 쉬운 것보다 갖기 어려운 것의 매력을 느끼듯이 여러분이 부디 갖기 쉬운 남자로 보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건데요. 너 되는 시간에 내가 맞출게 라는 것은 여러분이 점점 더 만나기 쉽고 갖기 쉬운 남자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흔들리는 남자예요. 이 여자가 어떤 말을 하던 간에 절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시면 안 돼요. 이건 제 회원분 녹음문 사례인데, 자, 말한 거죠. 너는 과거에 만났던 연애 있잖아. 과거에 했던 연애 중에서 가장 좋았던 애 언제였어? 라고 물어본 거죠. 근데 여자애가 이런 말을 해요. 굳이 첫 만남에 제가 얘기를 해야 되나요? 라고 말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보여야 될 반응은 여자가 연애 경험을 말하지 않겠대. 이러한 문제 제기에 영향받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그래, 뭐 불편하면 다음에 얘기해 라고 해야 되는데 제 회원분이 이런 반응을 보인 거예요. 아니, 그냥 알고 싶은 건데 너는 왜 그렇게 말해서 분위기를 불편하게 만들어. 아씨, 내가 몸둘 바를 모르겠다. 아씨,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아씨, 아씨.
안 그럴 것 같죠? 진짜 그래요, 여러분도. 그래서 여자가 어떤 말을 하던 간에 여러분은 그것을 확대 해석을 한다거나 부정적인 반응을 절대 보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를 보여야 되냐? 흔들리지 않는 침대, 시몬스 침대. 즉, 흔들리지 않는 남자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여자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영향받아서 찌질하게 아씨 아씨 이러면은 절대 좋은 이미지를 어필하기가 어렵다는 거. 아, 물론 그 회원분은 지금 잘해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여자한테 하지 말아야 할 5가지 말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빨리빨리 박으시고요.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제가 멘트집을 드리기 때문에 꼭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